시작하기 전에 이건 조금 사담인데 이거 커피 진짜 맛있어요. 집에 엄마가 사다 둔 것 같아요. 자댕 에스프레소 스틱? 요건데 제가 원래 아메리카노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헤이즐넛 향이 나요. 근데 딱 물을 붓고 안에 들어있는 거를 녹였을 때 헤이즐넛 향이 진짜 너무 좋고 먹었을 때도 진짜 맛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추천. 안녕하세요, 라몽이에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해주시는 언박싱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원래 요즘에 영상을 진짜 열심히 올리고 있었는데 피부가 너무 뒤집어진 바람에 음, 영상이 조금 늦어진 점 정말 죄송하고 그럼 바로 언박싱 시작해볼게요. 그리고 제 언박싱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조금 사담이 많은 언박싱 영상이에요. 그래서 딱 제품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수다 떠는 느낌으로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시작하기 전에 새로운 친구가 또 하나가 추가가 돼서 소개를 해보면 생일 선물로 받은 애기 라이언이에요. 엄청 귀엽죠? 이거를 선물해준 친구가 꼭 영상에 이 뒤에 같이 함께 있는 인형들 라인의 콜렉션에 넣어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소개도 한번 해봅니다. 일단 이제 바로 언박싱을 해볼 건데 요번에 스타일난다에서 세일을 엄청 하더라고요. 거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뭐 의류는 팔십 퍼센트까지도 세일을 하는 것 같았는데 저는 아무래도 스타일난다 의류는 조금 제 취향이 아닌 것들이 많아서 항상 사야지 사야지 하고 벼르고만 있었던 3ce 제품을 조금 많이 사봤어요. 그래서 원래 어, 엄청나게 많이 살 생각은 아니었는데 좀 언제 다시 돌아올 세일일지 모르니까 이것저것 구매를 하다 보니까 또 금액이 좀 꽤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보여드릴 수 있는 제품이 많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한 박스가 있고 여기 조금 더 큰 한 박스가 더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총 두 박스를 뜯어볼게요. 스타일난다 거는. 원래 최근에 또 새로 나온 신상이 있잖아요. 3ce에서 약간 물 먹은 듯한 그런 제품이 새로 나온 게 있는데 저는 그 라인들보다는 원래 무드레시피 라인을 꼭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너무 세일도 안 하고 가격도 한 번에 좀 많이 사기는 부담이 되는 가격이어서 못 사고 있었는데 이번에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거는 립 미니 키트예요. 이건 제가 살까 말까 고민을 조금 많이 하긴 했는데 사실 요 미니 립 키트는 제가 면세로 나갈 때도 항상 살까 말까 고민을 했던 제품이라서 그냥 사봤어요. 어차피 립 한 제품을 다 쓰기도 너무 어렵고 작은 사이즈여도 괜찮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미니 사이즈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짜잔! 엄청 귀엽죠? 근데 크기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뭔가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요거는 제가 살 수밖에 없었던 게 제 영상을 아마 보신 분들은 이제 너무 지겨우실 정도로 많이 보셨겠지만 요런 가을 톤 컬러를 제가 진짜 좋아하잖아요. 사실 여름에도 좀 덥게 보이는 그런 화장하는 걸 좋아하는데 딱 컬러 구성이 베이스로 깔기 좋은 구성이랑 포인트로 줄 수 있는 구성이 있어가지고 구입을 해봤어요. 제품 외관은 요렇게 생겼고요. 딱 3ce답게 엄청 깔끔한 케이스죠. 개봉을 해서 색상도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거는 아마 제가 3ce에서 좀 제품을 많이 구매해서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이기 때문에 어, 다른 제품들도 조금씩 발색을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아마 더 자세한 발색은 메이크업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찍진 않았지만 언박싱을 찍고 한번 찍어볼 생각이에요. 이렇게 컬러가 있고 이런 사이즈예요. 지금 크기를 보면 딱 제 엄지랑 사이즈가 똑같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정도로 아주 작은 사이즈고요. 진짜 장난감 같아요. 열었는데 어... 사실 양이 엄청 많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진 않았지만 제 생각보다 더 적어서 놀랐어요. 뭔가 케이스 크기를 떠나서 안에 내용물은 그 애기 때 가지고 놀던 플라스틱 장난감 립스틱 있죠? 딱 그 사이즈 느낌이에요. 컬러는 진짜 예쁜데 크기가 진짜 작죠? 솔직히 이렇게 어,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리면은 그냥 비슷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작은 사이즈예요. 발색을 조금씩 한번 해볼게요. 그냥 좀 동글동글하게. 질감은 딱 제가 좋아하는 질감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발림성은 부드러운 느낌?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작아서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은 진짜 시선 강탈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는 한데 일단 빠르게 발색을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화장품이 조금 많아요, 개수가. 그래가지고 아마 발색을 하다 보면은 제 손등이 다 어, 컬러 발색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헉, 컬러 진짜 너무 예쁘다. 근데 요게 가격이 어, 할인해서 삼만 얼마였는지는 모르겠는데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인데 그거에 비해서 양은 또 좀 많이 적은 느낌이긴 한 것 같아요. 헉, 컬러 완전 예뻐. 멀리서만 봐도 살짝 어떤 느낌인지는 아시겠죠? 가까이서도 마지막 거 발색을 하고 보여드릴게요. 이 립이 너무 색깔이 궁금했는데 실제로 발색한 게 완전 이런 컬러는 저도 처음 가져보는 것 같아요. 이런 엄청 퍼플로 딥한 컬러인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컬러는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차분하면서 딥하고 약간 베이지 무드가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 박스에는 이거 하나밖에 안 들어있었어서 나머지는 이 박스 안에 다 들어있을 것 같아요. 제가 꽤 많이 샀거든요. 블러셔도 사고 뭐 섀도우 팔레트도 그 구독자분께서 언니 무드 레시피로 메이크업 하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주셔서 그 팔레트도 이번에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들어있고 제가 생각보다 많이 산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개수가 적은 느낌? 근데 정말 제가 쓰리씨이를 너무 좋아하는 게 이렇게만 컬러를 봐도 컬러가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어떻게 이렇게 컬러를 예쁘게 뽑는지. 일단 거울도 하나 샀고요. 블러셔, 그리고 또 블러셔. 그 다음에 이번에는 특이하게 네일을 한번 사봤어요. 원래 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게 그 알록달록한 네일을 좋아해 주셨는데 최근에 좀 지울 일이 있어가지고 좀 평소보다 빠르게 제거를 했거든요. 근데 또 바로 가기에는 약간 이 김에 손톱에 좀 휴식을 줘야겠다 해서 그 대신에 좀 셀프로 <laughs> 발라보려고 이번에 네일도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요게 그 아이 컬러 팔레트인 것 같고 요 벨벳 틴트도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 제가 원래 요 틴트 라인 중에는 다포딜이라는 컬러를 추천을 드렸었어요. 진짜 너무 예쁘다고. 근데 그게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발림감도 너무 좋은데 뭔가 다른 거를 테스트를 해보러 올리브영을 갈 순 없었고 그거보다 조금 더 딥한 컬러가 있으면 어떨까 해서 이거를 한번 구입을 해봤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좀 차분한 컬러의 립도 구입을 했던 것 같은데 음... 일단 지금 제가 구매한 제품이 다 왔는지 안 왔는지는 나중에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거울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하트 모양 그 쓰리씨 거울을 샀었어요. 근데 그 거울을 여행 갈 때 들고 갔다가 깨진 건지 뭐 집에 있다가 깨진 건지 모르겠는데 금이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거울을 하나 다시 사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 거울을 샀습니다. 이거는 최근에 새로 나온 컬러인 것 같아요. 딱 요렇게 심플한 컬러고 재질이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벨벳? 좀 보송보송한 그런 재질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냥 딱 쓰리씨 거울? 되게 요게 생각보다 크네요. 그리고 거울 사이즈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좀 큰 사이즈여서 저는 어, 만족하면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이크업 할 때 얼굴 보기도 좋고 거울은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크기가 한 요 정도? 얼굴이랑 비교했을 때 되게 크죠? 그리고 이 팔레트는 아마 컬러를, 발색 컬러를 보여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거는 메이크업 영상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쓰리씨가 사실 보이는 그대로 발색이 다 되기 때문에 육안으로만 보셔도 컬러감이 어떤지는 아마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좀 제가 너무 뒷북으로 <laughs> 구매를 한 거라서 아마 다른 메이크업 영상들에서도 많이 보셨을 것 같고 제가 구입한 거는 오버테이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버테이크를 구독자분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오버테이크를 샀는데 무펄 구성이랑 펄이 있는 구성으로 돼 있어요. 근데 얘도 질감이 이 거울 질감이랑 되게 똑같아요. 보송보송한 그런 느낌? 컬러는 이런 컬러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케이스도 진짜 너무 예쁘고 솔직히 쓰리씨 케이스는 정말 이거예요. 팔레트 컬러는 이런 컬러입니다. 정말 딱 제가 예상했던, 그리고 올리브영 이런 데서도 사실 테스트하면서 많이 보긴 봤었거든요. 들었다 놨다 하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거 메이크업은 진짜 꼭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네일은 한번 엄지에만 발라가지고 보여드려볼까요? 제가 산 컬러는 이런 컬러예요. 조금 또 여름에 하기는 딥한 컬러를 구입을 하기는 했는데 저는 어쩔 수가 없는 정말 소나무 취향이라서 또 이런 거를 구입을 해봤고요. 네일은 쓰리씨에서 처음 구입을 해보는데 일단 컬러는 이런 컬러예요. 한번 지금 새끼 손톱에만 조금만 발라볼게요. 헉, 너무 예쁘다. 일단 한 콧만 발라봤는데 이런 컬러예요. 진짜 딱 가을에 바르면 단풍 같고 예쁠 것 같은 그런 컬러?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제 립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립은 제가 구매한 컬러가 토프? 토프 컬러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굉장히 딥한 컬러죠. 요즘에 또 여름인데 왜 이렇게 딥한 컬러만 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고민을 하다가 좀 누드톤으로 베이스로 깔 수 있는 거를 구매를 할까 어쩌다 하다가 요거를 이렇게 구입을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되게 베이스로 깔기 좋은 컬러들이 이미 안에 많이 들어있어서 조금 딥한 컬러로 구입을 해봤고 뭐 케이스는 그냥 딱 깔끔하고 벨벳 질감인데 요 케이스가 살짝 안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요런 게 가방에 있으면 살짝 벗겨져요. 이런 테이프 같은 것들이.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얘는 발리는 질감이랑 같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게 보송보송하게 발리는 아이예요. 컬러는 그냥 딱 누가 뭐라고 해도 칠리빛이 도는 그런 딥한 컬러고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가 두 개가 남았는데 이거는 사실 하나만 사려고 했어요. 요, 요 컬러를 사려고 했는데 누드 피치 컬러만 사려고 했는데 이게 피부에 올렸을 때 발색이 그렇게 강하게 올라오는 편이 아니라고 해서 좀 얘를 베이스로 깔고 조금 포인트로 주면 좋을 것 같아서 로즈 베이지 컬러까지 같이 구입을 해봤어요. 컬러는 얘가 누드 피치고 얘가 로즈 베이지 컬러예요. 누드 피치의 컬러감은 이런 컬러감이에요. 그냥 딱 정말 얼굴에 올렸을 때 살짝 혈색을 주는 정도가 아닐까 싶은 그런 정도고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일단 뭐 블러셔 제형은 굉장히 고운 제형 같고 이렇게 조금 발색을 해서 발색을 조금 해보니까 제 피부에는 조금 하얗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지금 여기 올라간 이 컬러거든요. 조금 하얗게 올라가 보이기는 하죠. 근데 되게 뽀얀 느낌이라서 베이스 블러셔로 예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이제 로즈 베이지 컬러예요. 안에 컬러도 마찬가지로 차분한 컬러기는 한데 조금 더 로즈빛이 많이 돌아서 혈색을 주기에는 더 좋을 것 같은 느낌? 얘도 발색을 한번 조금 해볼게요. 물론 뭐 블러셔를 손으로 발색하지 않기 때문에 브러쉬를 사용하면 또 조금 다른 느낌일 것 같긴 한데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거 두 개 레이어링해서 바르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컬러가 로즈 베이지 컬러거든요. 이게 누드 피치, 로즈 베이지. 딱 뭔가 발그레한 느낌을 주기 좋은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사실 쓰리씨에서는 베이스류는 좀 궁금한 제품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색조 제품들 위주로만 구입을 해봤고 음, 바로 다음 거를 또 뜯어볼게요. 요거는 body rub인 걸 보니까 최근에 제가 어, 피부가 뒤집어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세면대에다가 설치하는 슈레피라는 워터 정수? 그런 꼭지를 지금 설치를 해놓은 상태예요, 세면대에는. 근데 이게 피부가 한번 뒤집어져 보니까 물만 닿아도 피부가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너무 심하게 뒤집어졌어가지고 아, 물을 좀 바꾸는 게 좋겠다. 근데 물 자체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 요즘에 이런 샤워 정수 필터들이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조금 보니까 많이 구매하는 게 퓨어썸인 것 같아서 퓨어썸 거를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샤워기 필터랑 앞에 이제 낄 수 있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샤워기랑 필터가 같이 들어있어요. 사실 어, 요 필터 같은 경우에는 밖으로 투명해서 이게 갈 때가 언제쯤인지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컬러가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매 이런 하울 영상 때마다 이런 뭔가 특이한 것들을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샤워기입니다. 샤워기도 구입을 한번 해봤어요. 사실 저도 이걸 사용을 해보진 않았기 때문에 어떤 효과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음, 생각보다 이게 저는 더 길 줄 알았는데 조금 더 작은 느낌이고 안에 무슨 볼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게 무슨 역할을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laughs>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샤워기. 얘는 이제 필터를 교체를 해야 되니까 필터를 조금 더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권장 교체 주기가 이 개월이라고 여기에 아예 써져 있네요. 그래서 이 개월마다 교체를 하면 될 것 같고 여기 안에 보시면 요런 볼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필터 기능은 여기, 여기 아래서 필터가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뭐 요런 원리나 이런 거는 저도 자세히 아는 건 아니지만 수압이나 이런 거는 제가 사용을 해보고 아마 여기 자막으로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 검은 박스를 뜯어볼 건데 이거는 에스쁘아에서 보내주셨어요. 약간 상자가 많이 택배가 오면서 많이 굴러다녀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에스쁘아에서 항상 신제품이 나오거나 뭐 이러면은 제품을 보내주시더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근데 이번에는 어떤 제품일지 전혀 감이 안 와가지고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뭔가 정성스러운 포장과 또, 또 편지를 남겨주셨어요. 진짜 항상 이렇게 에스쁘아에서 보내주실 때마다 편지를 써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제 영상을 또 봐주셨나 봐요. 그래서 그때 제가 에스쁘아에서 나온 거 팔레트 보여드렸었잖아요. 그것도 선물로 보내주셔서 제가 써보게 된 건데 그거를 또 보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칠월에 출시되는 신제품을 보내주셨다고 해서 한번 뜯어볼게요. 진짜 이거 제가 다 모으고 있거든요. 이런 편지들. 너무 감사하게도 또 편지를 써주셔서 잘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많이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일단 근데 왠지 요거, 요 파우치 뭔가 여행 갈 때 바디 용품 챙기기 좋은 재질인 것 같은데 이 파우치도 요긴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내주신 게 lip lacquer, tint lacquer랑 오, 틴트 리무버랑 브러쉬 글로우, 블러셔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을 보내주셨고 어, 립 제품 먼저, 궁금한 제품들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 이번 에스쁘아 서머 컬렉션이라서 되게 케이스도 귀엽고 예쁜 느낌? 약간 보헤미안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어쨌든 좀 그런 느낌으로 이번에 신제품이 나온 것 같아요. 근데 하나가 핑크색이랑 얘 끝에가 노란색인데 컬러가 무슨 색일지 너무너무 궁금한. 헉, 예쁘다! 이 뚜껑색이랑은 상관이 없나 봐요. 이렇게 엄청 귀엽죠? 이것도 한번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품 케이스부터 이런 식으로 컬러가 있고 핑크 컬러랑 살짝 주황빛 도는 컬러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케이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죠? 이게 틴트 lacquer라고 했는데 제형이 어떤 제형일지 모르겠어서 일단 팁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항상 lacquer로 나오는 제품들은 이런 팁 모양을 많이 가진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오, 엄청 물처럼 발리는 그런 느낌? 저는 뭔가 lacquer라고 해서 매트한 제형일 줄 알았는데 굉장히 촉촉한 제형이에요. 요즘에 아무래도 또 다시 피부 표현도 그렇고 립 제품도 좀 촉촉한 게 유행인 그런 느낌이라서 그런지 요번에 이렇게 촉촉하게 출시가 된 느낌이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핑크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오, 엄청 촉촉해. 굉장히 촉촉하고 맑은 느낌의 핑크 컬러인데 제 톤이랑 잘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왠지 이 제형이 블러셔로 쓰기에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틴트 리무버를 한번 볼게요. 어플리케이터 자체가 있나 봐요. 일단은 이렇게 튜브 형태로 생긴 틴트 리무버고, 아, 오! 이런 식으로 앞에 약간 돌기가 있는 느낌이라서 립을 바로 지워줄 수 있는 제품인가 봐요. 요거는 러브 피치라는 컬러인데 리퀴드 블러셔인가 봐요. 헉, 너무 예쁘다! 저는 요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불투명한 질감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흔들어서 사용을 하라고 했거든요. 일단 케이스는 요런 케이스고요. 한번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얘는 여기다가 좀 짜서 해봐야겠어요. 역시 저희 예상대로 저희 손은 오늘 발색으로 가득한 컬러 너무 예쁘다. 되게 맑으면서 보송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촉촉한데 뭔가 딱 만졌을 때 질감이 보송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발색을 심하게 많이 하긴 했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컬러 진짜 예쁘죠? 질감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게 되게 잘 펴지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너무 신기한 제형이에요. 근데 지금 손이 너무 지금 <laughs> 다 발색 천지가 돼가지고 한번 닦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방금 여기를 클렌징 워터로 닦고 왔는데 이 틴트 락커가 틴트 락커인 이유가 있었어요. <laughs> 여기 지금 착색이 보시면은 착색이 이건 진짜 바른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엄청 진하게 남아있어요. 약간 피부에 물들면서 착색되는 타입인가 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저의 손에 착색을 남겼습니다. 어쨌든 착색은 착색이고 또 다음 것들을 바로바로 다 뜯어볼게요. 최근에 이니스프리에서 요 컬렉션이 출시가 됐잖아요. 또 제주도 그런 제주 컬러 피커 요게 출시가 또 돼가지고 제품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포장이 아주 아주 꼼꼼히 되어 있어요. 점점 뭔가 또 난장판이 되어가고 있긴 한데 헉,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봐요. 너무 귀엽다 진짜. 일단 요렇게 안에 아주 아주 귀여운 요 선인장이 들어있었고요. 이번에는 되게 많이 출시가 된 것 같아요. 팩트랑 틴트랑 마스카라랑 아이라이너랑 네일까지 해가지고 팔레트도 있고 한번 뜯어볼게요. 요렇게 진짜 가득가득 담아져 있어요. 정말 가득가득. 일단 귀요미 네일들. 이거 네일들 다 쓰면 되겠다. 네일이 노랑색, 핑크색, 초록색 요렇게, 그리고 컬러가 요렇게 출시가 됐어요. 뭔가 저는 되게 쨍한 컬러들만 있을 줄 알았는데 요런 뭐 그레이 컬러나 약간 톤 다운된 연두색 컬러도 있어서 진짜 너무 예쁜 것 같고 요 노란색 컬러도 엄청 상큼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요렇게 세 개를 같이 발라주면 진짜 너무 귀여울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섀도우 팔레트가 두 개가 있는데 요것도 패키지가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요렇게 엄청 귀여운 선인장 패키지로 출시가 됐고요. 컬러 구성은 일 호 월령리 선인장 열매랑 이 호 선인장 산책로인데 이건 인스타그램이나 뭐 메이크업 영상에서 제가 이미 컬러를 좀 봤는데 웜 톤 분들보다는 좀 쿨 톤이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느낌이더라고요. 회기도 조금 도는 느낌이고 음, 일단 첫 번째 일 호 컬러는 되게 붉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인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컬러는 요게 일 호! 딱 붉은 느낌이라서 평소에 제가 잘 사용하던 톤이라서 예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게 이 호예요. 좀 회기가 도는 브라운 컬러로 보이죠? 요런 펄들도 살짝 좀 쿨한 느낌이 들어서 어, 웜한 팔레트보다는 약간 쿨한 팔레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노세범 파우더가 도트 팩트? 근데 저는 그 도트가 아무 의미가 없는 줄 알았는데 흰색은 sebum care, 노란색은 피부결, 핑크색은 생기, 초록색은 진정, 파란색은 보습이래요. 되게 다양한 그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이것도 너무 귀엽다. 안에 도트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그냥 흰색이 아니라 되게 컬러가 여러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색다르게 이번에 컬렉션으로 출시가 된 것 같고, 그리고 요게 이제 아마 립 제품 슬림핏 틴트가 세 종이에요. 오, 꽁꽁카라는 컬러가 보라색이랑 자주색이네요. 자주 열매랑 보라 열매라서 그런가 봐요. 일단 요 틴트부터, 지금 너무 제품이 많아서 살짝 정신이 없이 산만하게 되는 느낌이긴 한데 일단 틴트부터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다. 패키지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 여기 위에 다 선인장이 있어요. 일 호랑 이 호, 삼 호 이렇게 세 가지인가 봐요. 일단 패키지는 보시면 진짜 너무 귀엽죠, 위에. 컬러가 이렇게 귀여워요. 그리고 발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호 순서대로. 요게 틴트는 처음 써봐서 오! 여기 앞에 틴 모양이 물방울 모양이에요. 엄청 귀엽죠? 이 귀여워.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너무 귀여워서 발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살짝 이렇게 밀면서 발색을 해볼게요. 어, 약간 매트한데 엄청 매트하게 발리는 느낌보다는 쫀쫀하게 밀착되는 타입인 것 같아요. 얘가 일 호 톡톡톡 열매 과즙 한 번에 다 발색을 하고 보여드릴게요. 얘는 새콤달콤 레드 컬러예요. 레드 컬러. 새콤달콤 열매 주스. 발림성이 너무 좋다. 왠지 입술에 발라도 주름 부각 이런 거 없이 되게 잘 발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매트 타입보다는 크리미 타입인가? 어쨌든. 그리고 몽글몽글 열매 잼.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예요, 이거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인데 요 첫 번째 컬러가 제일 핑크톤이고 그 다음 두 개는 레드에 가까운 그런 아이들이에요. 얘가 조금 더 완전 좀 정성 레드 같은 느낌이고 얘가 조금 더 딥한 느낌, 삼 호가. 그리고 얘네는 라이너인데 라이너 컬러들이 엄청 독특해요. 초록색이 있어요. 컬러는 이렇게 세 가지가 아이라이너가 출시가 된 것 같거든요. 이런 컬러인데 한번 발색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죠? 왠지 딱 이 컬러대로 발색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요 세 가지 아이들을 지금 비닐을 다 벗겼고 발색을 제 손에다가 해서 보여드려볼게요. 오, 펄이 있네. 일단 첫 번째로 보였던 작은 선인장 가시는 펄이 없는 줄 알았는데 펄이 되게 예뻐서 얘는 활용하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요 초록색은 진짜 초록색이네. 진짜 선인장 같은 그런 초록색이에요. 여기도 살짝 펄이 들어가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
여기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펄감이 있어요. 근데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얘는 진짜 그냥 초록색? 얘는 좀 오묘한 보랏빛 컬러? 근데 얘가 진짜 예뻐요. 첫 번째 게 진짜 예뻐서 애교살에 바르기 좋을 것 같은데 카메라가 펄을 잘 못 잡는 것 같죠? 이제 마스카라는 두 컬러인데 마스카라는 요 스키니카라는 원래 되게 괜찮은 라인이에요. 원래 저도 되게 잘 썼었는데 얘는 보라색이랑 자주색이어서 아마 뭐 조금 붉은빛이 돌 때는 자주 컬러는 쓸 수 있을 것 같고 보라색도 포인트용으로 사용하거나 하는 정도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이렇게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운 이 아이들은 다시 여기다 좀 넣고 너무 귀여우니까 선인장 안에다가 좀 넣어놔야겠어요. 이렇게 다시 선인장 안에 넣어서 선인장 뚜껑을 닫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니스프리의 이천십팔 년도 제주 컬러 피커까지 다 뜯어봤고요. 이제 나머지 두 개도 다 브랜드에서 좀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근데 요거는 제가 이미 상자는 다 뜯었고 안에 내용도 살짝 보기는 봤는데 조금 어, 백화점 브랜드인데 처음 보는 브랜드여서 요거는 같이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일단 저는 완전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사십 년 전통의 프랑스 프리미엄 에스테틱 브랜드래요. 인스티튜트 에스테덤. 그래서 이런, 이런 것도 주셨어요. 이런 팜플렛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제가 받은 것은 항산화 미스트예요. 항산화 미스트. Cellular Water Mist랑 City Protect를 주신 것 같은데 그러네요. Cellular Water Mist. 토너 및 메이크업 후에 뿌리는 거래요. 여기가 보니까 되게 물이 좋은 그런 안에 들어있는 워터가 되게 좋은 물인 것 같더라고요. 요 City Protect Mist는 이름상으로 왠지 어, 미세먼지 이런 거 막아주는 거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자세한 내용은 한번 제가 검색을 해서 여기 아래 <laughs> 자막으로 넣을 수 있으면 넣어드릴게요. 안에 파우치인가 봐요. 이렇게 에나멜 재질로 되어 있고 우와! 자석 타입이에요. 자석 타입. 이렇게? 왠지 얘도 여행 갈 때 요긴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재질이 좀 약간 음 뭐라 해야 되지? 방수가 될 것 같은 그런 재질이어서 아마 얘도 스킨케어 담는 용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뜯을 것은 마녀공장에서 보내주셨어요. 마녀공장에서 제가 직접 제품을 구매해 본 적은 없는데 보니까 되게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틈틈이 영상 속에서도 좀 많이 보이고 또 온라인 브랜드로 좋은 제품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번에 보내주신 거는 클렌징 오일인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렇게 이런 걸 보내주셨네요. 이번에 저한테 보내주신 거는 퓨어 클렌징 오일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클렌징 오일 뷰라벨로 선정이 됐대요. 요즘 뷰라벨이 엄청 핫하잖아요. 그게 광고 없이 하는 거라서 엄청 핫한 걸로 알고 있는데 화해 게릿뷰티에서도 일 등하고 클렌징 오일 부문 여기 이렇게 라벨이 붙어있네요. 유해 성분이 영 퍼센트 그리고 자연 유래 계면 활성제가 들어있고 백 퍼센트 저자극 테스트가 완료가 되었다고 하는데 클렌징 오일 제품은 저는 원래 오일 제품을 많이 쓰는 타입은 아니지만 뷰라벨 일 등이라니까 한번 열심히 써보고 싶어요. 어쨌든 네, 이렇게 해서 저의 하울을 다 맞춰봤습니다. 짠! 그래서 <laughs> 이렇게 엄청 많이 오늘도 하울을 한번 해봤어요. 이번에는 좀 어... 저번에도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번에는 특히나 제가 또 쓰리씨에서 엄청 많이 사기도 했고 이니스프리랑 에스쁘아에서도 제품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굉장히 다채로운 제품을 보여드렸던 것 같고 영상 기다려주셔서 항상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저번 이벤트에서 저한테 보고 싶은 컨텐츠들을 되게 아이디어를 많이 많이 내주셔서 앞으로 또 열심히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잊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는 3ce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니까 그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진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